잉.
Yeah, Blackbeard is dead. In B, maybe. In B. Be careful, in B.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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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dead, he's dead.
In Okay.
One op 4 remaining.
Oh, Qtip. I have a...
Oh,
Oh
Op 4 eliminated.
nice,
my god, Q-tip
Mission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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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and
successful.
Good work.
Ela is OP, bro.
5 is
Ela is fucking OP.
Yeah.
3v5 is win. Oh. <laughs>
네, 안녕하세요. 코메리칸 큐티입니다. 오늘은 새 오퍼레이터 중 하나죠. 엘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엘라, 현재 굉장히 OP인 오퍼레이터죠. 현재 ESL 진행 중인데요. 거기서도 방어팀에는 꼭 반드시 나오는 오퍼레이터로 원래 밴딧이나 예거가 맡고 있던 원딜 역할을 맡고 있는 이제 밴딧이나 예거를 대체하는 오퍼레이터가 되겠습니다. 무장으로는 이제 스콜피온 기관단총이 있고 F50이라는 반자동 shotgun이 있는데요. 이 반자동 shotgun이 연장 총열까지 달리고 해가지고 굉장히 죽창이에요. 근데 여느 shotgun과 다르지 않게 역시 shotgun이기 때문에 사거리에 제한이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다른 특별한 전술을 갖고 계시지 않는 이상은 웬만하면 스콜피온을 들어주시기 바라고요. 스콜피온 같은 경우도 연사력이 1000이 넘어가요. 1080이죠. 이거면은 스모크 SMG 11보다 조금 떨어지는 건데 그래도 마찬가지로 역시 죽창이고요. 배럴은 이제 소염기하고 compensator 둘 다 써봤는데 개인적으로 지금까지는 소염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compense 쓰시는 분들도 많고 둘 다 한번 써보시고 손에 맞는 거 쓰시면 되겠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 소염기를 쓰고 있습니다. 배율은 역시 3스피드이기 때문에 1배율밖에 달리지 않고요. 저는 1배율은 웬만하면 holographic을 선호합니다. 그립은 이제 앵글 쓰시는 분들도 있고 수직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수직을 쓰고 있습니다. 지향에서 조준으로 넘어가는데 시간이 거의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거의 엄청 짧기 때문에 수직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반동 제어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앵글 다셔도 상관없습니다. 레이저는 달고 있지 않은데 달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에 스모크 FMG처럼 거의 지향 사격 능력이 카운터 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레이저까지 다시게 되면은 서든어택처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부무장은 이제 충수가 있고 와이어가 있는데 웬만하면은 충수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제 로밍을 자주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충수로 길을 새로 열어서 빠르게 도망갈 수 있는 길을, 퇴로를 확보하거나 아니면은 우회할 수 있는 길을 창조할 수 있기 때문에 충수를 추천드리고 있는데, 하지만 아직 맵을 그 정도로 외우지 못하셔서 우회로를 만드시거나 퇴로를 만드시는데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와이어를 드셔서 베이스 강화를 하시는데 도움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엘라의 능력으로는 바로 이 그라즈못 지뢰가 있겠죠. 이 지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천장에도 붙이실 수 있고 바닥이나 벽 아무데나 다 붙어요. 그리고 던진 이후에 잠깐 있다가 이렇게 딱 activate 되죠. 그 다음부터 이제 적군이 반경 4m로 알고 있어요. 4m에서 5m 내로 그 반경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터지게 되고, 맞게 되면은 이제 화면이 뿌얘지고 소리가 안 들리고 달리기를 한동안 못하죠. 3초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당해본 느낌으로는 3초 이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야가 흐려지고 소리가 안 들리고 달리기가 안 되고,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 제일 무서운 점은 이 마우스 DPI가 달라져서 마우스가 안 돌아가게 되죠. 이것을 사용하실 때 이제 적군이 딱 이 소리를 들어오는 소리를 듣고 튀어나가서 교전하시면은 이제 승률이 많이 높아지는데, 사람들이 약간 까먹고 있으신 게 이 그라즈몬 마인의 가장 무서운 점은 화면이 안 돌아간다는 것이란 말이죠. 근데 화면이 안 돌아가는 건데 적군이 이미 여러분 쪽을 조준하고 있는데 그 지뢰를 맞았으면은 그쪽을 조준을 계속 하면서 빠지기 때문에 화면이 안 돌아가는 그 점을 장점으로 살리지를 못하죠. 적군이 이미 조준을 대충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적군이 터진 다음에 적군 정면에서 덤비는 것보다는 화면이 돌아가지 못하게 옆에서 공격할 수 있는 앵글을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숨기시는 거로는 보통 이제 벽 뒤나 이런 데 많이 숨기시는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상관없으시고요. 가끔씩 이제 좀 머리를 좀 더 쓰셔서 땅바닥을 파괴한 다음에 안에다가 숨기시는 분들도 있어요. 바닥이 파괴되는 곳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파괴되는 바닥에다가 아이고, 이렇게 던져 넣으셔서 숨기시는 분들도 있어요. 상관없고요. 이 정도도 좋은 방법이고요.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데 숨기시면은 이제 IQ가 다 찾을 수 있거든요. 물론 벽 뒤에 숨기셔도 IQ가 찾을 수 있는 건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런 데는 총알이 관통이 안 되기 때문에 IQ가 찾는다고 해도 나와서 터뜨리려다가 이제 보통 맞는 경우 많죠. 이쯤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이렇게 여기서 미리 맞출 수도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IQ가 여기서 이렇게 쇼를 하다가 터지거나 아니면은 그 쇼를 하다가 저에게 맞겠죠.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숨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어차피 IQ가 없으면은 이런 곳에 이렇게 대놓고 있지 않는 이상은 적군이 웬만하면 못 찾아요. 이런 데만 이렇게 두셔도 IQ가 아니면은 이런 걸 찾기 힘들어요. 그래서 굳이 이런 데를 숨기셔서 IQ가 있는 경우에 쉽게 파괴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런 관통 안 되는 곳에 두셔서 IQ가 있더라도 수류탄을 쓰지 않는 이상은 마음대로 우리 덫을 파괴할 수 없는 그런 앵글에다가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덫의 활용법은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액티브 방법이 있고 패시브 방법이 있는데, 액티브 방법이란 뭐냐면은 바로 돌아다니면서 필요할 때마다 쓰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교전을 하다가 적군이 이제 밀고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도망을 갔는데 droning이 됐겠죠? 그럴 때 이런 데 안에다가 이렇게 던져 넣어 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숨어 있다가 적군이 들어왔을 때 걸리면은 그때 이렇게 쏘면서 나가시면은 이제 능동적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를 active라고 하고요. 그리고 passive라고 하면은 이제 시작하자마자 적군이 들어올 만한 코너에 다 미리 던지고 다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아카이브하고 기록보관실하고 여기 뒤에 직원 사무실 여기를 이제 방어하고 있는데 이런 곳에다가 미리 이제 설치 다 해놓고 그리고 그냥 편하게 그 그라즈모 mine을 걱정할 필요 없이 로밍만 다니시면 되는 걸 이제 passive적으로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웬만하면은 저는 passive적으로 사용하시는 거를 우선 추천드려요. 능동적으로 사용하시려면은 우선 생존율이 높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급한 상황에서도 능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을 계속 만들어내셔야 되는데 초보분들 중에선 그게 어려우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그냥 미리 초반에 다 깔아놔 버리시고 그 다음에 룩처럼 갑옷을 처음에 내려놓고 그 다음부터는 잊어버려도 되는 것처럼 아예 초반부터 다 깔아놔 버리시고 능력 쓸 걱정 없이 그냥 돌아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섬광 맞았어요. 큐팁님 쪽에 불비.
아, 어디야, 씨.
Op 4, standing.
들어왔다, 어디 건물에.
옥상에 있는 것 같아요. 뛰어다니는 소리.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철조망 너무 없어요. 중간문 막아요.
동굴 뚫려요.
아파라.
벅! 저 총알 없습니다.
님이 메인 계단 봐주세요. 메인 계단.
네, 네.
후님이 파란 길 보고 있으니까.
아!
저 메인 계단 저기 바리게이트 돼 있거든.
애쉬!
한 면은.
아니, 애쉬가 아니고 히바.
그 기록부가.
아, 여기.
이제 2층 뚫렸습니다. 왔어요. Ping 찍을게요. Ping.
창문에
비켜봐요. 몬스터님 비켜봐요.
No.
네.
애쉬 컷.
여기 있어요.
애쉬?
주식거래 씨가.
아까 뚫어놓은 그 방에 거기 있어요. 애쉬.
뭔지 몰라요.
2층에 애쉬 있어요.
Ping, 애쉬.
드론 본다, 드론 본다.
야, 형 자리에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오른쪽이, 오른쪽. 그 오른쪽 방. 그 정원 들어오는 데 있잖아요. 더블 도어 있는데 거기.
형님 보시면은 저 그럼 딴 데로 갈게요.
네.
이걸만 뭐 도시하다.
Nice.
누구였어요?
몰라요. 슬래시 비슷한 게 생겼던데?
네, 맞아요. 그럼 제가 본 거 맞아요.
2층, 2층 애쉬. 둘이다, 둘, 둘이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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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디 2층 채광?
씨 아니에요.
둘.
예.
2층 둘. 젤리코 형, 아, 그 슬래지라 뭐냐, 대처인가?
아이씨.
대처 같아요. 대처.
빠졌어요.
하나 더, 하나 더 조심. 하나 어디야?
2층 계단, 계단 2층.
하나 최강 계단, 최강 계단. 디귿자, 디귿자.
애쉬 반피야.
오른쪽이었어요. 오른쪽이었어요. 예.
One friendly remaining.
뭐야 이 새끼. 아, 돌았어. 테라스로 돌아서 주식거래실.
엄청 빨리 돌았네.
15 seconds. 10
엄청 빠른데.
카메라 보는 중.
seconds to go. Op 4 has located a bomb.
Nice.
You know what to do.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우.
에이스였네 방금?
하늘 푸시네.
하늘 풀었죠. 이제 아시아 가도 된다.
와, one tap.
<laughs>
<laughs>